새벽 말씀 묵상으로 여러분 찾아뵙고 있습니다. 어, 연휴 기간이 내일까지는 현장 새벽 기도는 없습니다. 하지만 성경 읽기표에 따라서 여전히 말씀을 읽어가실 수 있도록 새벽 묵상 영상은 이렇게 송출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런 가운데 오늘 함께 보실 하나님의 말씀 마태복음 삼 장 일 절에서 삼 절 말씀입니다. 그때 세례 요한이 이르러 유대 광야에서 전파하여 말하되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하였으니 그는 선지자 이사야를 통하여 말씀하신 자라. 일렀으되 광야에 외치는 자의 소리가 있어 이르되 너희는 주의 길을 준비하라, 그가 오실 길을 곧게 하라 하였느니라. 아멘. 세례 요한의 등장입니다. 아무래도 이제 세례 요한이 등장하면서 가장 먼저 얘기한 것은 회개하라, 아, 강력한 회개에 대한 촉구였고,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함으로써 하나님 나라가 가까이 왔으니 준비하여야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하죠. 근데 이게 유대인의 입장에서는 어떻게 들렸을까요? 음, 좀 오만하게 들었으면 그들이 지금 로마의 속국 아닙니까? 그런데 자신들이 기다리던 하나님이 하나님의 나라를 딱, 아, 이제 펼친다고 하시니 <laughs> 너희들은 이제 끝났어, 어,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었을 것 같습니다. 음, 속국이었고 늘 해방을 바랬고 자신들의 나라가 어떻게 쫙 회복의 역사가 펼쳐진다라는 걸 기대했던 이스라엘로서는 세례 요한이 등장해서 천국이 가까이 왔다 하니까 이제 로마 너희는 끝났어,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었겠죠. 아, 그런데 천국이라는 것이 과연 그런가? 천국이 오면 너희는 끝났어, <laughs> 이걸 선포하는 것인가 라고 했을 때 우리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오해가 없어야 될 것입니다. 왜냐하면 천국이라는 것 자체가 어떤 누구를 제압하러 왔다, 우리가 이겼어, 이거를 상징한다라기보다 물론 죄에 대한 승리는 분명하게 선포해야 됩니다. 그러나 한 영혼 한 영혼 그리고 사람들을 향해서는 무엇을 얘기해야 될까요? 하나님을 아버지로 부르는 곳이 결국은 천국입니다. 하나님을 아버지로 여기며 죄로부터 자유롭고 사랑으로 가득한, 사랑으로 가득하다라는 뜻은 그냥 이렇게 몽글몽글하고 좋게 좋은 게 좋은 거야, 그걸 의미한다기보다는 사랑이 본질이신 하나님으로만 가득 어, 채워진다라는 의미가 더 크겠죠. 그래서 죄의 영향을 받지 않고 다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의지가 완전하게 펼쳐지는 곳, 그것이 천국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게 볼 때 이러한 천국의 본질과 이제는 너희는 끝났어, 이건 맞지가 않죠. 어, 결국 세례 요한이 천국이 가까이 왔다라고 선포하는 것 자체가 죄인된 사람들에게 회개하여 엄중한 경고는 됐겠지만 결국은 그게 너희는 끝났어가 아니고 돌아오라 아닙니까? 회개하라는 말 자체도 너희 이제 심판받을 거야, 최종적으로는 그렇겠죠. 언제? 돌이키지 않을 때. 그래서 우선적으로는 어서 돌아와라라는 사랑의 메시지 그리고 구원의 메시지가 먼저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제 너희는 끝났어는 천국의 본질과 어울리지 않는 겁니다. 오히려 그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무엇을 이루고 계시고 어떠한 구원의 방편으로, 특히나 이제 예수님을 중심으로 이루어지는 그 구원 사역이 무엇인지를 더 집중하게 만드는 것, 그것이 주요 포인트라고 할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아무래도 세례 요한이라는 인물의 등장은 참 귀하고 중요해요. 세례 요한의 복장부터가 상징성이 크죠. 어떤 낙타 털옷을 입고 가죽띠를 띠는 모양 자체가 이스라엘의 정서에서는 옛날에 그, 그 위대했던 선지자 엘리야를 기억하게 하는 외형이었을 거예요. 그래서 이미지적으로도 아, 선지자가 돌아왔다. 특히나 세례 요한이 있기 오기까지는 말라기 선지자 이후에 말씀도 끊겼을 때 아닙니까? 그런데 엘리야를 연상케 하는 어, 그러한 또 다른 선지자가 등장했다라는 건 영적 회복을 느끼게 하는 아주 중요한 징표 중에 하나였고, 게다가 오늘 말씀에서도 말하지만 이 세례 요한의 등장 자체가 이사야 말씀에 대한 성취잖아요. 광야에 외치는 자의 소리가 있을 것이다. 그렇죠? 그리고 말라기에서도 나오는 바 구원자가 오시는 길 앞에서 미리 준비하는 자가 있을 거라고 했는데, 세례 요한의 등장은 그냥 아무 어, 선지자가 없다가 드디어 아유 이제 좀 다시 누가 왔네, 이 정도 차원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어지고 있구나에 대한 굉장히 명확한 표상이었습니다. 음, 그렇기 때문에 세례 요한의 등장은 뭔가 전환점이 일어나는구나. 아, 하나님이 쉬고 계시지 않았구나. 하나님은 역사를 여전히 지속적으로 펼쳐 가시는구나 라는 것에 대한 굉장히 중요한 상징성이 있었던 것을 우리가 알게 되는 것이죠. 게다가 방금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세례 요한이 등장하기 전까지 하나님의 말씀이 이렇게 중단된 상태였어요. 선지자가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지 않았었죠. 그만큼 이스라엘이 피폐했던 겁니다. 이스라엘의 역사적 상황도 하나님의 나라를 자처하던 이들이 그들의 죄로 말미암아 다른 나라의 속국이 되어 있었고, 비단 이 세례 요한이 등장했던 시대 로마의 속국만 의미하는 게 아니고 그 전에 <laughs> 막 이렇게 바벨론 포로로 갔다가 회복해서 돌아왔으나 완전한 회복은 아니고 과거의 영광을 맛보지 못했던 정치적으로나 물리적으로나 굉장히 피폐함이 연속으로 왔던 시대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스라엘의 영적 상태, 선지자가 끊겼다라고 할 만큼 이스라엘은 영적으로도 암흑의 시대였던 것이죠. 이게 무슨 얘기를 하느냐? 음, 이렇게 변수가 많았고 이렇게 상황적으로는 좋지 않았으나 그러한 것들이 하나님이 약속을 지켜가시는데 방해되지 않았다. 중요한 건 이것이죠.
하나님은 그렇게 어, 역사적 반전을 이루어내실 수 있는 분인데, 그 역사적 반전이라는 것이 어, 그냥 단순한 통쾌함을 얘기한다라기보다는 이러한 인간의 악함, 하나님의 백성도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음, 여러 가지 조건과 상황은 도대체가 하나님이 어, 약속대로 일하시는 거야, 그런 의심이 되는 상황에서도 하나님은 역사를, 자신의 약속을 지켜오고 계셨다라는 것이죠. 어떠한 변수도 어떠한 환경도 하나님의 뜻을 방해하지 못, 못한다라는 것이 너무나 명확하게 드러납니다. 우리 알게 되죠. 구원은 우리의 준비가 아니라 하나님의 준비에서 시작되고 하나님의 능력으로 이루어진다라는 것을. 물론 우리는 믿음으로 반응해야 되고 거듭난 자로서의 변화된 삶이라는 게 적극적으로 있습니다. 그런데 그 전에 명확히 기억해야 될 것, 은혜라는 것, 구원은 우리의 준비가 아니라 하나님의 준비에서 시작된다라는 것, 그리고 그 하나님의 준비와 하나님의 역사하심에 대해서 우리가 반응하는 게 믿음인 것이죠. 그래서 믿음 자체는 정말 자발적이고 적극적이고 분명히 우리 개인이 해야 될 것인데, 그 선제적인 조건과 이루어 가시는 큰 틀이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능력으로 된다라는 건 알아야 돼요. 우린 너무 우리 준비를 따지잖아요. 내 상태, 내 능력, 내 준비, 이거를 너무 따지는데, 우리가 가장 피폐한 순간에서도 하나님은 하나님의 하실 일을 하시며 하나님은 그 일을 이루어가고 계시고, 우리의 컨디션에 따라서 그것이 안 이루어지지 않는다라는 것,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기에 오늘 하루 우리가 조망하고 또 우리 컨디션으로 파악되는 여러 가지 사실과 달리 하나님에 대한 신뢰가 여전히 있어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결국 세례 요한이, 세례 요한이 이렇게 이끌고 가는 방향은 음, 이사야 선지자, 말라기 선지자의 말이 이루어지는 그 초점 끝에 예수 그리스도가 계시다라는 거 너무나 명확한 것입니다. 어, 우리의 시야가 음, 이러한 초점에서 어긋나지 않기를 바라겠어요. 하나님이 이루고 계신다. 지금 이 역사도 우리의 하루하루도 하나님이 이루고 계시는 어, 그러한 큰 역사 속에 우리가 있는 것이니, 한 해를 바라보는 조망과 한 해를 바라보는 우리의 마음가짐이 참 든든하기를 바라겠어요. 어, 담대하세요. 이게 괜히 그냥 공연히 어, 되어지는 말이 아니라 이러한 하나님의 든든한 어, 역사적 틀과 약속 위에서 이루어지는 말인 줄 알고, 어, 참 새해 연휴입니다. 새해를 맞이하는 우리의 마음에 크기를 바라요. 그래서 이러한 기도 제목을 드려요. 우리의 안목이 하늘의 역사에 미치기를. 진짜 그 조망 안에서 오늘 하루가 음, 판단되기를 간절히 바라는 것이죠. 그리고 두 번째 기도 제목인데요. 참 구룡마을 화재 소식이나 사실 언론에 나오지 않아서 그렇지 얼마나 어려운 사람들이 이 연휴 기간 가운데도 여전히 있겠습니까? 우리 우리의 쉼을 취하고 누릴 것 누리면서도 늘 그걸 잊지 말아야 될 것 같아요. 연말연시 어려운 사람들을 위한 그 마음 씀씀이, 그리고 하나님의 역사가 이루어진다는 것은 그들에게도 그 하나님 역사에 대한 체감이 흘러가야 된다라는 영적 책임도 있는 것입니다. 그걸 위해 교회가 무엇을 해야 될까? 늘 어떤 사랑의 마음으로 세상을 바라봐야 될까? 어, 이것을 놓치지 않는 저희들 되기를 간절히 바라는 것입니다. 이 말씀을 들고 오늘 하루도 풍족하기를 소망합니다.